네, 안녕하세요. 이번 이공이일 포스테키안 가을호 포커스의 전체 진행을 맡은 이십육 기 알림이 이승은이라고 합니다. 제 옆에는 이번 포스텍 고등학생 기자단 이 기 윤신유 친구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창평고등학교 윤신유입니다.
네, 신유 친구 지망학과가 생명과학과 맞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요즘 가장 핫한 연구소인 포스텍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로 함께 와보았습니다. 어때요? 좀 기대가 되시나요?
네, 너무 기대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함께 들어가서 한번 둘러볼까요? 오늘 신유 친구가 이지오 교수님 인터뷰하고 싶다 했잖아요.
네.
여기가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안에 이지오 교수님 연구실이 있는 데예요.
네.
그리고 여기가 세포 배양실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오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임찬석입니다.
아, 오늘 이지오 교수님께서 인터뷰 전에 랩 투어 한번 하고 오라고 하시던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그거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세포 배양실인데요. 단백질 구조 연구하기 앞서서 이제 가장 먼저 단백질을 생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여기 보이는 장비는 이제 씨오투 인큐베이터입니다. 그래서 그 세포를 이제 배양을 하고 동시에 이제 저희가 원하는 타겟 단백질들을 발현시킬 수 있는 장비입니다.
아, 여기 위에 거랑 아래 거랑 크기도 다르고 돌아가는 속도도 다른데 이 두 개가 뭐가 다른 건가요?
가장 큰 차이는 이제 키우는 세포주가 다른 종류를 사용하고 있고요. 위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단백질을 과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세포를 사용하고 있고, 이제 밑에는 이제 항체를 주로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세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클린 벤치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모든 세포 배양 과정은 멸균 상태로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오염으로부터 방지하기 위해서 이 클린 벤치를 사용하게 되고, 이 안에서 무균 상태로 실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세포들이 바로 연구에 쓰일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이제 저 세포들은 지금 배양액과 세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원심 분리를 통해서 세포들만 분리해내고, 이후에는 프렌치 프레스라는 기계를 통해서 세포들을 압력으로 이제 터치는 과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정제된 단백질을 이용해서 어, 시료를 만들게 되고, 그 시료를 이제 전자현미경을 통해서 관찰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오신 김에 극저온 전자현미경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여기가 저희 연구소의 이제 극저온 전자현미경실인데요. 굉장히 예- 예민한 장비이기 때문에 원래는 외부인들이 오게 되면은 어, 직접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서 이제 씨씨티비를 통해서 장비를 확인하지만, 오늘은 포커스에서 특별히 오셨기 때문에 안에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 큰 기계 하나가 이제 거대한 현미경이고요. 원래는 이 앞에 보이는 문을 열어서 시료를 넣어서 이제 샘플을 관찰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사용 중에 있기 때문에 관찰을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교수님과 인터뷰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교수님 만나뵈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창평고등학교에서 온 포커스 이 기 윤신유입니다.
네, 저는 이제 이지호라고 하고요.
네.
포항공대 생명과학과 교수고요. 또 여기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학생들하고 얘기하는 거 굉장히 즐겁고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어, 제가 생각하는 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어, 생화학도 있고 분자생물학도 있고 세포생물학 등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어, 생명과학과는 정확히 무엇을 연구하는 분야이고 또 교수님의 연구 분야는 어디인지 궁금합니다.
생명과학과는 어, 이름 그대로 어, 생명체 연구하는 것이고요. 굉장히 분야가 급격하게 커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Biological science가 뭐 다 아시겠지만 분자생물학, 포생물학, 생화학 이런 이제 아주 고전적인 분야에서부터 지금은 막 다른 분야랑 융합이 되면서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굉장히 커지고 있고, 이 생명과학에 대한 관심도가 워낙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화학이나 물리, 뭐 공학 이런 쪽에서도 생명 관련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음,
그 와중에서 이제 그래도 생명과학과는 생명의 기본적인 현상에 대해서는 훨씬 심도 있게 배울 수 있고요. 다른 과에서도 물론 생, 생명 관련된 것을 배울 수도 있는데 좀 차이가 나죠. 생명과학과에서 배우는 거하고는.
음. 방금 랩 투어를 하면서 극저온 전자현미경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극저온 전자현미경을 이용해서 어, 어떤 연구를 진행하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 우리가 하는 것을 구조생물학이라고 부릅니다.
네.
Structural biology라고 부르는데, 아, 생명체의 이제 기본 단위들이 이제 세포고, 세포 안에서 세포의 기능을 주로 담당하는 게 단백질이잖아요. 이 단백질의 이제 기능을 연구하는 게 사실 생물학이에요. 특히 구조생물학은 아, 단백질이 하는 일을 이 생긴 모양을 보고 연구한다 보면 돼요.
음,
그래서 단백질이 생긴 모양에 따라서 또 하는 일이 달라지니까. 어, 근데 단백질 구조를 얻는 방법은 가속기 또는 전자현미경입니다. 두 개가 가장 중요한 장비예요. 서로 장, 장단점이 있는데, 가속기는 이제 좀 속도가 빨라요. 한 일 분에 하나 정도 구조를 풀 수 있어요.
음,
전자현미경은 한 하루 정도, 하루나 이틀 걸립니다. 아, 구조 하나 푸는데.
네.
가속기 장점이 많은데 단점은 가속기는 연구할 수 있는 주-, 표적 단백질 숫자 상당히 한정돼 있어요.
음,
근데 전자현미경은 그보다 훨씬 넓은 범위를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좀 서로 보완적인 관계죠.
네.
그래서 두 장비를 동시에 다 이용하는 게 이제 지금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 전자현미경이 가장 큰 기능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세포막 단백질 연구입니다. 그 막단백, 세포막 단백질이 어, 막의 표면에 이제 이렇게 박혀 있는 단백질들이고, 어, 유전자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쯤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직
그러니까 그것들이 거의 가속기로 잘 안 돼요.
음,
거의 대부분이 가속기로 안 됩니다. 그건 이제 전자현미경이 가장 거의 유일한 방법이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세포막 단백질을 주로 연구하는 기관으로 <laughs> 어, 그렇게 이름이 됐어요.
음. 화학과랑 이제 생명과학과에서 하는 단백질 구조와 기능을 연구하는 그 차이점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그게 나도 참 많이 듣는 질문이고요. 화학으로 보느냐 생물을 보느냐가 경계가 무너졌다고 사실 볼 수 있어요. 화학과 생물의 경계가 옛날같이 뚜렷하지가 않아요. 그거에 대한 답을 한다면은 생명과에서 단백질을 볼 때는 세포의 한 구성 단위로 봅니다.
음,
화학과에서는 그걸 분자로 봐요. 그래서 그게 차이가 납니다. 큰 차이죠. 생명과 분들을 보면 이제 생명의 어떤 기능을 단백질 담당하니까 그 생명의 기능을 알고 싶어가지고 단백질을 연구합니다.
네.
그러니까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 집중하죠.
음, 음,
특히 세포 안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이런 게 집중하죠.
네.
화학과 사람들은 굳이 세포 안에서의 기능이 아니어도 돼요.
음,
분자로 보기 때문에 이게 세포 바깥에서 무슨 일을 하는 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음,
단백질을 다양하게 쓸 수도 있거든. 무슨 뭐, 어, 재료로 쓸 수도 있고 반도체 물질로 쓸, 쓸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는 관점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재밌긴 해요. 어, 똑같이 이제 구조를 연구하는 사람들도 또 생물과 출신이 있고 화학과 출신이 있는데 나중에 보면 좀 차이 나긴 해요.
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 같은 것들이.
네.
어, 학생 입장에서 어, 어느 과를 선택해야 되고 어느 과를 배우면 아, 내가 원하는 것에 더 가까워질까 이런 생각을 할 수, 가질 수가 있는데 자기가 좀 더 편한 대로 가라.
네. 음,
어, 그러니까 어느 쪽을 가든지 결국은 연구하는 건 비슷해요. 그래서 어, 어느 쪽 가도 상관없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네.
근데 이제 공부하는 걸 들어가 보면은 유기화학 배우고 물리학 배우고 어, 양자역학도 배우고 막 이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거기에 잘 안 맞는 친구들도 있고 또 생물과로 오면 또 분자생물학, 세포생물학 이런 거 막 배우는데 외워야 될 게 엄청 많거든요.
음, 네.
<laughs> 그것도 그런 게 되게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아, 어느 쪽이든 좋으니까 자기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느껴지는 대로 가라.
음, 네. 음.
아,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
어, 눈부신 속도로 발전하고 있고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이제 구조생물학 분야가 미래와 비전에 대해서 교수님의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구조생물학 진짜 많이 발전하고 있죠. 지난 십 년간 진짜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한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발전한 것보다 훨씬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 그만큼 이 분야가 이제 이십일 세기에 들어오면서 크게 발전할 분야라는 게 명확한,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험 장치 면에서도 많이 발전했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단백질 구조를 연구한다는 것 자체가 목표가 됐었어요. 왜냐면 그거 자체가 너무 어렵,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음,
지금은 이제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됐어요. 사람들이 그걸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사실 가장 하고 싶었던 건 단백질 구조를 잘 활용해가지고 어, 생물학을 연구한다든지 또는 신약 개발한다든지 이런 걸 사실 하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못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도구들이 너무 미약했기 때문에 지금 그게 많이 극복이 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진짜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새로운 단백질 디자인할 수도 있고 기존인 단백질 엔지니어링으로 성능을 높일 수도 있고 시-, 새로운 신약 물질들을 진짜로 컴퓨터로 어, 디자인하는 일도 하게 할 수 있을 것이고 또 항체 같은 것도 약이 되는데 그런 것도 디자인할 수 있는 시절이 이제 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구조생물학하기에 너무나 좋은 타이밍이다. 아, 그동안, 어, 선배 구조생물학자들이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일들을 다음 generation은 정말 할 수 있는 시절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돼서 어, 어, 미래가 너무나 기대되는 분야라고 보입니다.
음. 저와 같은 미, 미래 생명과학자를 꿈꾸고 있는 고등학생 친구들이 되게 많을 텐데 혹시 교수님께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거꾸로 학생으로 돌아갔을 때 이런 조, 조언을 교수님한테 받았으면 참 좋았겠다 싶은 것들은 좀 있어요. 고등학교 때는 꿈이 굉장히 크죠. 우리가 자기소개서 같은 거 학생들 써온 거 보면은 정말 이제 대단한 걸 하고 싶어 하는 거야. 근데 되게 일 학년 올라오면 너무 실망을 하고 이 학년 올라오면 더 실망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이유가 뭐냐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비해서 공부하는 게 좀 막 괴리가 있다는 걸 많이 느껴요, 학생들이.
음.
갈수록 삼 학년, 사 학년 올라갈수록 점점 야심이 줄어들고 공무원이 될까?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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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웃고 있죠, 그죠? <laughs> 학생들한테 많이 얘기해주고 싶은 게 교수님들이 이제 지식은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왜 내가 이걸 해야 되는가 이런 거는 자기가 만들어내야 돼요. 그거는 교수님도 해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항상 주위를 관심을 가지고 호기심을 가지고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가치 평가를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초과학은 굉장히 사소한 일을 연구합니다. 사소하게 느껴질 거예요. 기초과학은 원래 그런 거예요. 거기서 엄청난 발견이 일어나는 거고, 양자역학도 처음 시작은 우주의 근본 원리를 찾기 위해서 양자역학 연구하지 않았어요.
네. 음.
쇠가 달궈지면 빨간색일 때는 온도 낮고 파란색일 때 왜 온도 높을까?
음.
흰색일 때 높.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양자역학이 나온 거잖아요. 그 양자역학이 지금 세상을 완전히 바꿔놨잖아요.
음.
우리가 세상, 우주를 보는 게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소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세상을 바꾸는 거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학생들이 대학교 들어와서 어, 나는 암을 치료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암 치료 연구한 사람이 없네.
음.
<laughs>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음.
근데 그게 아니고 그런 일들을 사실은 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가치평가를 자기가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거는 자기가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이 안 해줍니다. 앞으로 대학교에 올라올 텐데 올라와서도 계속 어, 그런 일을 자기가 해야 돼요. 자기의 숙제예요. 그게.
자, 지금까지 포스텍 고등학생 기자단 포커스 이 기 활동 진행해 보았는데요. 어, 신유 친구 오늘 어땠나요? 뭐 기대한 만큼 많이 배워갈 수 있었나요?
제가 평소 구조 생물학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극저온 전자현미경도 이게 어떻게 생겼을지 또 어떻게 작동을 할지 되게 궁금했는데 이번에 여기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에 와가지고 직접 보고 눈으로 보니까 좀 궁금증도 풀리고 다음에 찾아올 때는 연구원으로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아, 정말 그러면 좋겠네요. 내년에 꼭 뭐 포스텍 선후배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포스텍 고등학생 기자단은 다음 포스테키안 겨울호에서 삼 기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